사고 쳐가지고 징계받고, 월급 받고 일하다가 사고 쳐가지고 징계받고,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매번 이 재단이 지금 존속돼야 될까요? 이 사건에는 노사협력팀에 있었던 김모 주임이 3년 전부터 회계 담당자 아이디를 알고 있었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 아이디를 가지고 최근에 밝혀진 것만 8월 20일 급여 지급 파일 생성일 날부터 9월 6일까지 사외 장소에서, 회사 바깥에서 10여 차례 내부 그룹웨어에 접속한 것으로 파악돼 있습니다.
예.
그 기간 이전에도 개인정보 유출이 얼만큼 있었는지가 확인돼야 되죠. 그리고 이번 사건은 전체 직원들의 개인정보가 담긴 파일을 빼낸 후에 이것을 일터 개선팀 과장에게 전달을 했죠.
예.
파일을 통째로 넘겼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 과장은 파일을 3일 동안 갖고 있다가 감사팀 팀장에게 이것을 신고하면서 일이 드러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재단은 이 감사팀 팀장에게 준 파일을 통해서 이 사건이 밝혀진 게 아니라 레드휘슬이라고 하는 온라인 익명 제보 시스템에 이것이 접수된 후에야 개인정보 유출을 파악할 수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제보자가 감사팀에다가 제보를 했는데 감사팀은 그걸 바로 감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익명으로 다시 온라인에 올려가지고 사실을 알게 했다. 이런 이상한 연결고리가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 이 과장은 3일이 지난 9월 3일에야 감사팀에다가 구두로 알렸습니다. 3일 동안 그 정보를 제보받고도 갖고 있었다. 왜 그렇게 됐는지 이유는 밝혀졌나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 감사팀장은 구두 제보를 받았으니까 감사팀 업무 규정과 위기관리 대응 매뉴얼에 따라서 바로 부서장을 통해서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에게 보고를 했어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고하지 않고 3일 동안 또 그걸 갖고 있다가 9월 6일에서야 아까 얘기했던 익명제보 시스템에 이걸 올렸죠. 왜 그렇게 했나요? 왜 감사팀장이 자기가 감사해야 될 일을 익명제보 시스템에 왜 올렸나요? 사무총장님, 제가 노사발전재단에 대해서 들은 얘기는 거기 있는 직원들이 월급 받다가 사고 쳐가지고 징계받고, 월급 받고 일하다가 사고 쳐가지고 징계받고, 이런 얘기들밖에는 듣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예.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매번 국정감사 때마다 단골 손님으로 나오셔가지고 이런 기강이 무너져 있는 이 재단이 지금 존속돼야 될까요? 지금 거기 재단 매년 정부로부터 315억 원 보조금 받고 위탁수입비 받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직원들 전체 200명 중에서 몇십 명이 맨날 무더기로 이렇게 징계를 받고, 거기다가 이런 엄청난 정보 유출 사건까지 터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지금 사무총장님 거의 옷 벗을 각오하고 조직 혁신을 하든지 이렇게 해야지 살아남지 않겠어요?